그러네, 둘이 좀 원래 그거였는데.
미치겠다.
아, 아, 여기도 불편하다, 불편해.
미치겠다. 소화가 되냐고 저게.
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나갔구나를 듣고 그냥 아, 그래? 이러고 뭔가 그럼 그 전날 강록이는 왜 나한테 와서 나랑 데이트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을까? 이런 거에 대한 의문이 좀 들었어요. 그냥 그러지 말지. 그냥 나한테 얘기하지 말지. 서운함 아닌 서운함과 실망 아닌 실망, 왜 그러지? 왜 저러지? 하는 생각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왜 나한테 왜 그랬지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지원 입장에서는 어이없긴 하지.
그치.
내가 봐서 지원 씨는 엄청 순수한 사람이야. 진짜 순수한 사람이야.
혹시 더 궁금한 거 있어? 뭐 오해하고 있다거나 다 풀었으면 좋겠어서.
와, 여기 진짜 분위기 못 참겠다, 여기도.
근데 저 정도면 준혁이는 빠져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그러니까 너가 한 행동이 왜 저렇게 하지? 왜 난 그냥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았어.
근데 내가 이제 그 전날 내 나름의 확신을 줬다고 생각해, 나는. 이렇게 할 거였으면 그런 말 확신을 줬으면 안 됐는데 일단 그거에 대해서 나는 미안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미안하다고 한 거였고, 그 쪽지에.
아니야. 미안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.
아, 복잡하다.
아, 난 저기 진짜 절대 못 있겠다.
저기.
지원이 윤상이랑 지금 좋긴 하지만 강록이랑 더 좋은 것 같거든.
그치.
그치.
근데 강록이 마음이 돌아서 그래서 윤상이랑 되게 잘 익는 것 같은데 만약에 강록이 마음을 바꾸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.
아, 화난 것 같아.
네. 네. 에?
그 진짜 미안한데 1분만 돼야 돼? 여기.
여기서. 아, 다른 게 아니라 그 뭐냐.
음.
내가 오늘 데이트를 나간대. 그 나는 어제 너한테 얘기했듯이 너를 꼭 선택하고 데이트를 나가고 싶었다? 근데 이윤상 씨 오늘 저녁에 데이트 있다고 문자를 받았고 낮에 그래서 너랑 시간 가지려고 조금 몇 번 내가 괴롭혔던 거거든, 놀자고.
어떡해.
그 전에 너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예의인 것 같아서.
아.
일단 갔다 올게.
아, 내가 너무.
규칙은 규칙이니까.
와, 진짜 어쩔 수 없이 지금 나가야 되는 상황이구나, 윤 씨랑.
오해하지 말아달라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왜냐면 그 전에 윤상 씨는 지금 선택을 한 거니까.
윤 씨를 선택했었으니까.
그치, 그치.
그래도 저렇게 얘기해주는 게 오히려 낫지.
매너 있다.
갔다 와서 얘기나 하자. 밤에 보트 타든가.
윤상, 좋은 시간 보내고 와. <laughs> 아, 그래.
아, 지원 씨 마음이 너무 안 좋겠다.